뻐꾹 해봐. 뻐꾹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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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큰 소리로
뻐꾹 해봐, 뻐꾹. 이 보고 핸드폰 봐야지.
뻐꾹. 아, 고개 흔들면서 뻐꾹. 안녕하십니까. 노후설계티비의 조규배입니다. 어, 방금 보신 동영상은요, 뻐꾸기 시계를 보고 재롱을 떠는 제 동생의 손자입니다. 참 귀엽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국민연금에서 자녀 출산이나 입양을 권하기 위해서 어떠한 대책을 하고 있는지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어, 출산 크레디트라는 좀 낯선 용어인데요. 어, 내용은 뭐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. 어, 이천팔 년 일월 일일 이후에 출생한 자녀가, 어, 두 명인 경우에 예, 가입기간을 십이 개월, 어, 셋째면은 뭐 삼십 개월 이렇게 해서 최대 오십 개월까지 가입기간을 인정해주는 내용입니다. 어, 이때 물론 보험료는 내지 않고 국가나 국민연금에서 부담하는 것이죠. 어, 이때 이천팔 년, 아, 이천칠 년 십이월 삼십일일 이전에 한 자녀를 이미 가졌다 그러면은 이천팔 년 일월 일일 이후 둘째 자녀를 가져도, 어, 둘째 자녀부터는 십이 개월, 셋째는 십팔 개월 이렇게 해서, 어, 최대 오십 개월까지 인정을 하겠습니다. 그러면 이천칠 년 십이월 삼십일일 이전에 이미 둘째까지 낳고 이천팔 년 일월 일일 이후에 셋째를 가지면은 어떻게 될까 궁금하시죠? 이때 셋째는 십팔 개월부터 인정을 해서 마찬가지로 최대 오십 개월까지 인정이 되겠습니다. 위에 설명드린 모든 내용은요, 단지 그 본인이 낳은 자녀뿐만 아니고요, 입양을 했다든지 인지를 했다든지 친양자를 들였다든지 아, 입양 특례로 인정된 양자에게도 모두 적용이 되겠습니다. 그러면은 실제 어떤 혜택을 받을 수 있느냐 하면은 조건이 있습니다. 아, 부부 중 한 명이라도 반드시 국민연금 가입기간이 있고요. 출산 크레딧을 포함을 해서 백이십 개월 이상이 될 때만 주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.
예를 들어서 부부 중 한 명이 국민연금 가입이, 가입 이력이 있고 본인이 연금을 청구할 때 출산 크레딧을 포함을 해서 백이십 개월이 안 된다. 그러면은 아예 출산 크레딧을 받을 수 없고요. 본인 가입기간에 따른 일시금만 받을 수 있습니다. 물론 연장 가입해서 백팔 개월 이상을 채운다. 그러면은 출산 크레딧 최소 백이십, 아, 십이 개월을 포함을 해서 연금으로 받을 수 있게 되겠습니다. 그리고 출산 크레딧은 부부간의 합의에 의해서 부부간에 한 명만이 전체를 받을 수도 있고요. 똑같이 나눠서 받을 수도 있겠습니다. 예를 들어서 출산 크레딧 십이 개월을 받을 수 있는 경우다 그러면은 부부 모두, 어, 백십사 개월간만 국민연금에 가입된 이력이 있다. 그러면은 부부가 육 개월씩 나눠 가지면 되기 때문에 모두 백이십 개월 이상을 충족을 하죠. 그렇기 때문에 부부 모두 연금을 탈 수 있게 되겠습니다. 어, 이때 한 분만 가지도록 한다면 그럴 리는 없겠지만요. 한 명은 백삼십육 개월로 연금을 탈 수 있게 되겠지만 한 분은 백십사 개월로 일시금을 타게 되는 것입니다. 물론 두 분 모두 연금을 타는 것이 훨씬 유리하겠죠. 오늘은 국민연금에서 어떠한 출산 대책을 하고 있는가 설명을 드렸고요. 주의할 사항은 부부 모두에게 균분해서 나눌 수도 있고 한 분이 모두 가져갈 수도 있는데, 문제는 이천팔 년 일월 일일 이후에 둘째 이상이면 모두 무조건 주는 것이 아니고 출산 크레딧 인정 기간을 포함을 해서 최소 백이십 개월 이상자에게만 주어진다 하는 것입니다. 또 하나 출생 기록만 있으면 되고 그 자녀가 다른 분에게 입양만 되지 않았다고 그러면은 그 자녀가 현재 생존해 있는지 여부는 묻지 않습니다. 어, 국민연금은 기금을 투자해서 수익률을 높이고, 어, 장기간 국민연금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것도 상당히 중요한데요. 현재 출산율이 그 영 점 구팔인 상태에서는 아무리 기금 수익률을 높인다 하더라도 후세대 부담을 줄일 수는 없습니다. 어, 현재 인구 규모를 요-, 유지를 하려면은 출산율이 최소 이 점 공삼 이상은 돼야 되는 것이거든요. 그만큼 출산율이 국민연금에 미치는 영향이 크기 때문에 오늘은 국민연금에서 어떻게 출산 대책을 하고 있는지 설명 말씀 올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